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4장 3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하다 하시면서 떠나면 성령께서 오실 것이다. 그가 오실 것이다. 그리고 그가 오시면 아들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말하겠고 또 생각나게 해주실 것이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그가 또 다른 보혜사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올 것이다. 그래서 우리를 고아처럼 내팽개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돌보고 있다. 내가 너희의 아버지다. 내가 너희의 구원자다. 내가 너희의 주인이다. 하는 이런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확인시켜 주시고 그것을 보장해 주시고 거기에 맞는 수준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성령님이 오신다는 것이죠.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 예수님이 지금까지 계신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실제적인 유익을 누리고 또 그런 것들에 맞게 우리 자신이 계속해서 그 구원에 합당하고 우리의 부르심에 합당하고 또 우리 지체됨의 모든 그 분량에 맞는 그런 것들을 감당하면서 살아야 될 것인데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학적으로나 보면은 성령에 대해서 가장 많은 공격을 받고 또 성령에 대해서 아주 쉽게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 정말 동일하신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신학적으로는 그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말하면서 일종의 계급처럼 생각합니다. 성부 하나님이 제일 높으시고 성자는 그 다음이고 성령님은 그 다음이다. 제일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 아버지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라는 거죠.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신 거죠. 우리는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생각 안 하는 것 같은, 그냥 하나의 영으로 생각하는 그런 느낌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성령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겠습니까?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겠습니까? 그런데 성령에 대해서는 굉장히 쉽게 함부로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한 부분이 있는데, 적그리스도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름 부으심, 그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이고 오늘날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대적하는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시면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이나 사역자들 중에 성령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령님이 지금 현재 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은 예를 들어 창조의 사역, 경륜의 사역을 하셨고, 예수님은 지금 대속의 모든 일을 이루셨고, 그리고 승천하셨으니까 과거는 항상 미화를 하는 편입니다. 성령님은 현재 일하시는 분이거든요. 현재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성령에 대해서 잘못 대하면은 현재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잘못하는 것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극히 주의해야 되고 우리가 성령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나가야 됩니다. 18세기의 영성에 있어서 가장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이제 잔느 귀용인데, 잔느 귀용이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면은 과거에는 이제 예수님 때문에 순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성자로 인하여 순교하는 그런 분들이 많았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성령의 순교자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성령 때문에 순교하는 사람들. 그래서 성령이 하시는 일은 때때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쉽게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성령을 대적하는 것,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말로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해버리고 성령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은 극히 주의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신중히 살펴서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가 하는 것을 잘 살펴야 됩니다. 물론 섞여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하는 일도 있고 사람들이 막 지어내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런 부분을 깡그리 무시하거나 성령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그런 일에 동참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29절 우리가 어제도 봤지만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입 밖으로 더러운 말이 나오지 않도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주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 그리고 은혜를 끼치는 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골라서 말을 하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근심하게 하면 안 된다. 그분이 근심하면 안 된다. 우리가 그 안에서 지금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했는데, 이 본문에서 이걸 이제 조금 더 원어에 가깝게 한번 살펴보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너희가 그 구원의 날로, 구원의 날 속으로 그렇게 인치심을 받았다. 뭔가 이렇게 성령께서 오심으로써 성령 안에서 우리는 구원의 날을 시작하게 됐다. 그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구원받았다, 이제 가만히 있다가 천국 가, 이게 아니라 그 날로 이끄심을 받았다. 그 날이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구원의 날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를 구원의 수준에 맞게 우리가 그 수준에 이르도록 성령께서는 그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도 정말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또 그 본받아서 우리도 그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지만, 또 오늘날 우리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정말 그에 못지않은 혹은 그보다 더한 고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죄와 싸우시는 거죠. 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대신해서 탄식하시면서 기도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성령 안에서는 이 구원의 날입니다. 이 구속의 행위를 하신다는 거죠. 여기서 이 구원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단지 말하는 구원의 복음하고 다릅니다. 1장 13절의 구원의 복음이 아니라 이 구속이라는 뜻입니다. 구속은 뭔가 대신 그 속전을 지불하고 그 구해내는 이런 식입니다. 지불해서 뭔가 대가를 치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매일매일 대가를 지불하시면서 우리를 그 구원의 수준으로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자녀됨, 그 아들됨의 수준으로 우리를 계속 만들어 가시는 그 싸움을 우리 속에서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면 안 된다. 성령님께 잘해야 되고 성령님을 잘 대우해 드려야 되고 성령님을 정말 존귀하게 여기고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성령님을 하나의 스킬처럼 생각을 하고 음성을 듣는 것도 자꾸만 무슨 기술처럼 생각하는데 그 기술적인 면도 뭐 배워야 될 부분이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성령님께 대한 올바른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과 조금도 차이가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낮은 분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잘못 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존귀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만 제가 종종 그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계시록에 가서 요한이 올라가서 보니까 어떤 일이 있습니까? 성령의 보좌가 없습니다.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 그 성령님은 어디에 계시냐는 거죠. 성령님은 그 시간에도 사도 요한과 함께 계셨죠. 사도 요한과 함께 계셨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사도 요한이 계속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계신 것이죠. 모든 일을 이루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제일 마지막에서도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성령은 신부와 함께 있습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모든 일을 이루시는 것은 지금 성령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성령 안에서 구원의 날로 우리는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성령은 인치시고 그것을 계속해서 밀고 나가시면서 매일매일 이 힘겨운 싸움, 나라는 이 존재를 붙들고 지금 계속해서 싸우시면서 구원의 사역을 하고 계신 것이죠. 대가를 지불하시면서 매일매일 힘겨운 싸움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탄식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근심하게 하지 말라. 고통을 주지 말라. 성령님은 지금도 탄식하시면서 고통 가운데서 나 자신의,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그 날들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고 계신다. 매일매일의 싸움이 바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성령님께 정말 올바른 태도, 성령님을 올바르게 대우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성령님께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을 보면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성령님에 대해서 얼마나 오해가 많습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면서 성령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에 대한 생각을 바꾸시고, 성령님은 예수님과 똑같은 분이십니다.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십니다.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서 모든 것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성령과 함께 가는 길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즐거운 길입니까? 성령께서 보증이 되셨다니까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님께 잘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은사나 무슨 능력이나 무슨 그런 것이 있으면 다 우리가 마음을 겸손히 해서 온유함으로 성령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계속 우리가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 자랑하기 여념이 없는데 성령님이 보실 때는 우리는 탄식거린 거예요. 탄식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잘한다고 막 하는데 성령님께 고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계속 깨달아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성령님께 묻는 태도, 들으려는 태도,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그 태도를 길러야 됩니다. 그런 태도만 기르면 기술, 음성을 듣는 겁니까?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인도하시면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그런 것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올바른 태도를 기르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나가시면 성령님이 그 기술적인 면에 있어서는 성령께서 도와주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성령께서 전문가이시죠. 우리에게 맞는 것으로서 딱 맞게 준비하신 모든 것을 풀어나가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문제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성령 안에서 그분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그분을 소멸하지 말고 우리가 계속해서 올바르게 대우해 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분들은 지나치게 긴장을 해서 철저하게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시면서 경직되고 긴장되고 그런 관계가 아니라 정말 어린아이처럼 의지하시면서 그분을 더 사랑하시면서 또 그분을 높여드리면서 그렇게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랑 안에서 기쁨으로 배워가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성령께서 또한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계속 배워가면서 이 구원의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성해 가시는 그 하루하루의 삶을 성령님과 함께 기쁘게 동행하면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심을 받고 또 아버지께로 더 깊이 나아가고 하루하루가 주 안에서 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발걸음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